첫 포인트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초콜릿.
가는 동아리 학생들의 대화. 나는 대화에 참여한 학생들의 초보다. 물음에 답해라. 서여윤 학생 1, 다현 학생 2, 수민 학생 3, 꿈.
우리 동아리에서 제작한 참여형 지도인 땡땡고 주변 안전 지도가 잘 이용되지 않고 있어.
끊어보자. 거기까지 쓰자. 문제 상황. 불당고 주변 안전지도로 하자. 그게 잘 활용되고 있지 않은 문제 상황이 있어. 그래서
오늘은 학생들이 지도에 관심을 보이지 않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자리를 마련했어.
그렇게 지금 학생이 무슨 역할을 하고 있니? 대화 화제를 제시하고 있지. 대화 화제. 뭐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싶다 아이들. 왜 애새끼들이 지도 열심히 만드는데 관심을 안 보이지? 에 대해서 얘기해보지. 계속.
맞아. 학교 누리집에 지도를 배포한 지 한 달이 지났는데 조회수가 여전히 낮다.
그러니까 동영상 배포한 지 몇 달이 됐는데 조회수가 낮더라고.
0.
새끼들. 니네 학원 그만두기 전에 빨리 구독 다 누르란 말이야. 구독자 100명 만들어야 된다고.
수익 창출?
너네 여기 아이씨.
라이브? 라이브?
라이브?
유튜브 라이브 해야 된다고.
어, 진짜 할 거예요?
한다니까. 여기 학원 너네 이따 집에 가기 전에 문 앞에서 검사할게. 핸드폰 들고 와.
덜덜.
유튜브 구독 눌러.
알고리즘에 학원 존나 뜬다고 그러면.
아니야, 이거 일부 공개를 안 떠.
알겠어요.
계속.
참여형 지도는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직접 정보를 올려서 모두에게 유용한 정보를 만들어가는 데 의미가 있잖아.
거기에 밑줄 하시자. 참여형 지도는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직접 정보를 올려서 모두에게 유용한 정보를 만드는 데 의미가 있다. 그게 쓸 필요는 없는데 알고 있어야 돼. 참여형 지도의 의미 정도였어. 참여형 정도의 의미. 참여형 지도의 의미. 한 새끼 한 새끼 직접 정보를 올려서 유용한 정보를 만들어가. 계속.
그러려면 학생들의 참여가 필수적인데 관심을 보이지 않는 건 문제가 있어.
나도 동의해. 우리가 학생들의 안전을 도모하자는 취지에서 제작하기로 한 지도이니만큼 보다 많은 학생이 지도 업데이트에 참여해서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조치가 필요할 것 같아.
밑줄을 박자. 우리가 학생들의 안전을 도모하자. 우리가 사실 필요가 없구나. 학생들의 안전을 도모하는 그게 뭐야? 이 참여형 지도의 취지라고 했어. 취지. 학생들의 안전을 도모하자는 것. 계속.
동의해줘서 고마워. 너희는 학생들이 관심을 보이지 않는 원인이 뭐라고 생각해?
나는 학생들이 참여형 지도에 대해 잘 모르는 게 원인이라고 생각해.
그거는 형광펜 한번 하면 되겠네. 학생들이 참여형 지도에 대해서 잘 몰라. 그게 바로 지금 현재 문제의 원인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 니네가 이제부터 형광펜 칠 거는 그 참여형 지도가 활성화되지 않는 문제 원인으로 얘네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다른 색깔 형광펜이 있으면 하나 더 좋긴 하겠지. 그럼 해결 방안은 제안할 거 아니냐. 그럼 다른 색깔 형광펜을 치면 되잖아. 그래서
어디를 다른 색깔 형광펜으로 오케이.
조금 이따 나올 거야.
내가 조사해보니 학생들은 게시물의 제목만 보고 우리 동아리가 활동한 결과를 게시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어.
맞아. 참여형 지도가 무엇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더라. 그리고 지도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더라도 지도를 통해 정보를 공유하는 게 얼마나 유용한지를 잘 모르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
거기도 형광펜 박아야겠네. 지도를 통해 정보를 공유하는 게 얼마나 유용한지 모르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
똑같은 걸로요?
그러니까 지금 이 두 개의 형광펜이 참여형 지도 문제 원인이요. 첫 번째는 무슨 문제가 있니? 애새끼들이 잘 몰라. 그다음 두 번째는 무슨 원인이 있어? 그게 얼마나 유용한지 유용성에 대해서 잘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 그게 지금 얘네가 생각하는 문제점이야. 참여형 지도에 애들이 잘 참여하지 않는. 그래서
너희 둘 다 학생들이 참여형 지도의 개념과 가치에 대해 잘 모르기 때문에 지도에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고 생각하는구나.
끊어보자. 여기서 학생 1이 이전에 학생들이 얘기한 걸 뭐하고 있어? 요약. 이전 학생들이 대화하고 있는 말들을 요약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학생들의 원인으로 제시한 문제를 요약하고 있다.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된다고. 괜찮지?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하고 해결 방안에 대한 제안을 했네. 학생 1이. 계속.
나는 참여형 지도가 무엇인지와 우리가 땡땡고 주변 안전지도를 제작한 의도에 대해 알리고 정보 공유에 참여하라고 설득하는 글을 써서 학교 소식지에 투고하고 싶어.
거기 다른 색깔의 형광펜이 들어가줘야 될 것 같다. 설득하는 글을 써서 학교 소식지에 투고. 그게 학생 3이 제안하는 뭐야? 해결 방안이지. 오케이?
학생들이 지도를 통한 정보 공유 과정에 참여해서 우리 주변의 문제를 파악하고 우리가 사는 지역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을 언급하면 지도에 관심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학생들이 지도를 통한 정보 공유 과정에 참여해서 우리 주변의 문제 파악할 수 있고 우리가 지역에 이해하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을 얘기해주면 그건 밑줄만 두 개 치자. 우리 주변의 문제 파악, 우리가 사는 지역 이해, 이 두 가지 유용성이 있다는 점을 언급하면 관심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대. 그래서 첫 번째로 제안한 해결 방안이 뭐예요? 설득하는 글을 써서 학교 소식지에 올리자고. 계속.
참여형 지도의 개념과 우리의 의도를 알리고 정보 공유에 참여하도록 학생들을 설득하는 건 좋아. 그런데 소통할 매체에 대해서는 나와 생각이 다르네. 왜 학교 소식지를 선택한 거야?
그 다음 밑줄 치자. 소통할 매체. 그 지점이 학생 2와 학생 3의 생각이 다른 지점이야. 오케이? 상규야. 학생 3은 어디다 쓰자고 했냐?
학교 소식지.
그지? 근데 얘는 다른 생각이 있나 봐. 계속.
학교 소식지는 발간되면 모든 학생에게 한 부씩 배포되니까 많은 학생이 우리 지도에 대해 알게 되지 않을까 해서 선택했어.
학교 소식지가 모든 학생에게 배포된다는 점을 인용할 생각이구나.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
하지만 나는 학교 소식지가 모든 학생에게 배포된다고 해서 모든 학생이 그를 읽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 그래서 나는 학교 소식지보다 학교 누리집에 다시 한번 글을 썼으면 좋겠어.
거기 형광펜 박아야 되는데 해결 방안 색깔이 들어가는 거야. 학교 누리집에 다시 한번 글을 썼으면 좋겠어. 그게 학생 2가 제안한 해결 방안이야. 설득하는 걸 어디다 쓰자고. 매체를 달리했잖아. 학교 누리집이 아니라, 다시 학교 소식지가 아니라 학교 누리집에 쓰자고. 학교 소식지 써봤자 어차피 애들 줘도 안 읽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지만 학교 누리집을 통해 지도를 배포했는데 조회수가 높지 않았잖아. 결국 같은 문제가 되풀이되는 건 아닐까?
그랬던 건 맞아. 하지만 나는 학생들의 생각이 변화하면 그 문제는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래서 참여형 지도를 통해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게 유용하다는 점을 강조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학생들을 설득하고 싶어.
한 개만 밑줄칠게. 밑줄친다고 했다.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 게 유용하다는 점을 강조. 그게 얘가 글의 내용에 담고 싶은 거야. 하나 더. 요즘 우리 학생들도 자주 사용하는 우리 마을 개방 화장실 지도를 사례로 제시. 그러면은 저기 참여형 지도를 통해서 정보 공유하면 유용하다는 점을 뒷받침 근거로 쓸 건데 그걸 또 뒷받침하는 근거로 뭘 쓰겠대? 우리 마을 개방 화장실 지도를 사례로 제시하겠다는 거지. 됐냐? 다음.
너희 둘 다 글을 써서 학생들을 설득하자는 의견인데 그건 나도 같은 생각이야. 그런데 소통할 매체에 대해서는 의견이 서로 다르니 먼저 초고를 작성한 뒤 이후 다시 논의하면 어떨까? 일단 너희 둘이 의논해서 함께 초고를 써줘. 나도 도울 수 있는 부분은 적극적으로 도울게.
거기까지만 읽을게. 1번 문제, 2번 문제는 어차피 가가지고 푸는 거니까 지금 풀어도 되지? 자, 학생 1의 발화야. 학생 1. 첫 번째 발화에서 문제 상황을 제시하며 대화가 이루어지게 된 배경을 언급하고 있다. 어때, 지우?
맞아요.
어떤 문제 상황이 있었나?
안 보는 거.
뭐야?
응?
뭘 안 봐?
어, 이용되지 않고 있다는 거.
뭘?
주변 안전지도 땡땡이.
그게 이용되지 않는 게 문제 상황으로 제시되면서 대화가 이루어진 배경 나온 거 맞지? 태웅.
네.
태웅?
네.
저 새끼 담배를 몇 개 피고 온 거야?
아예 다 안
적당히 펴. 두 번째 발화에서 대화 참여자들이 동조에 감사를 표하고 문제 원인이 뭔지 질문했대. 태웅, 학생 1의 두 번째 발화가 뭐야?
네.
동의해줘서 고마워 이거 아니야? 그럼 감사 표한 거 맞지?
네.
그리고 뭐래? 야, 뭐가 문제인 거 같냐? 라고 문제의 원인이 뭔지에 대해서 질문한 거 어때? 확실히 맞지, 그치?
네.
그 다음에 지연 3번.
세 번째 발화에서 문제의 원인에 대한 대화 참여자들의 의견을 정리하고 문제의 해결 방법을 질문하고 있다.
완벽한 설명이지? 걔가 세 번째 발화에서 앞에 나왔던 문제 원인을 요약 정리했잖아. 그리고 해결 방안은 뭐가 있을까 하고 질문했으니까. 또 박유민 4번.
네 번째 발화에서 앞서 대화 참여자들이 제시한 해결 방법들을 나열하고 각각이 지닌 장단점을 언급하고 있다.
이건 너무 쉽네. 네 번째 발화에서 얘가 앞선 참여자들이 제시한 그 해결 방안을 나열한 거? 그리고 각각 장단점을 지적한 거? 그런 게 어딨어? 그게 전혀 없지, 그치? 오히려 이걸 고치자. 네 번째 발화의 내용을 정답으로 고치자. 적절하지 않으니까 적절하게 고쳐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앞선 대화 참여자가 제시한 매체에 대한 긍정적 반응으로 고쳐줘. 얘가 네 번째 발화에서 이렇게 말했잖아. 학교 소식지가 모든 학생에게 배포된다는 점을 이용할 생각이구나. 괜찮은 생각인 것 같아. 라고 말했잖아. 그래서 앞서 대화 참여자가 제시한 매체에 대한 긍정적 반응을 언급하고 있다. 이렇게 고쳐줘야 맞아지지. 앞선 대화 참여자가 제시한 매체에 대한 긍정적 반응. 그럼 지금 적절하지 않은 걸 적절하게 고쳐놔야 나중에 바꿔 문제가 나와도 다 맞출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지연 5번.
저요?
음.
다섯 번째 발화에서 대화 참여자들의 의견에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음을 밝히며 이후에 수행할 일을 제안하고 있다.
공통점과 차이점을 밝힌 거. 너희 둘 다 글을 써서 학생들을 설득하자는 의견인데 이게 뭐야? 공통점 아니야? 근데 소통할 매체에 대해서 의견이 다르다. 이게 차이점이지? 그래서 먼저 초고를 수행한 뒤에 다시 의논하면 어때? 라고 이후에 수행할 일을 제안하고 있는 거 다 맞았잖아. 그래서 답이 4번이라고. 그 다음에 A에서 이거 적절하고 하니까 답만 보자. 4번인데 A와 B에서 학생 2가 학생 3의 의견을 인정한 뒤에 차이를 드러냈대. 가봐, A 가봐. A의 학생 2가 뭐라고 떠들어나 소랑아 읽어봐. A에서.
학생 2요?
음.
참여형 지도의 개념과 우리의 의도를 알리고 정보 공유에 참여하도록 학생들을 설득하는 건 좋아.
거기까지 어때? 거기까지 일부 의견을 인정한 거 맞지? 그 뒤에 더 읽어봐.
그런데 소통할 매체에 대해서는 나랑 생각이 다르네.
그렇게 뭐에 대해서 얘기해? 차이가 있음을 드러낸 거 맞잖아. 상규, B의 학생이 읽어봐.
이요?
응, 학생이.
응, 하지만 나는 학교 소식지가 모든 학생에게 배포된다고 해서 모든 학생이 글을 읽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 그래서 나는 학교 소식지보다 학교 누리집에 다시 한번 글을 썼으면 좋겠어.
거기에서 차이점이 있음을 드러낸 거지. 근데 학생이는 그거 한 번 나온 게 아니야. 밑에 한 번 더 있어. 그랬던 건 맞아. 하지만 나는 학생들의 생각이 변화하면 문제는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해. 이 부분에서 학생 3의 의견을 일부 인정하고 나랑 의견이 차이가 있음을 드러낸 거니까 다 맞다 이거야. 적절한 거 고르는 거야, 문제가. 그러니까 4번 예를 들어 1번은 한계를 지적한 적 없고 2번은 자신이 제시했던 방안을 수정한 적이 없고 3번은 구체적인 실행 방안 제시한 게 없고 5번에 예상되는 문제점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없다. 됐니? 그리고 나 읽어보자. 나. 이 통합 5는 친구들 시험에 나올 확률이 좀 있어. 니네 설득하는 글쓰기가 시험 범위에 들어간 거 아니야? 그래서 얘 통합 5는 시험지에 나올 확률이 있어서 좀 잘 정리하면서 읽는 게 좋을 것 같다. 바로 네모 박자. 참여형 지도란 구성원들이 특정 주제와 관련된 정보를 수집하고 지도에 표시하여 완성하는 지도입니다라고. 참여형 지도에 뭐가 나오니? 개념을 정의한 게 나오지. 개념 정의. 참여형 지도에 대해서. 왜? 이는 여러 사람의 정보와 지식을 바탕으로 완성해가는 것이므로 모두에게 유용한 정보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직접 정보 수집과 공유에 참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라고 거기에 이게 나온 거지. 참여형 지도에 대한 요건, 조건으로 뭐가 제시했어, 아이들? 학생들 한 명 한 명이 정보 수집과 공유에 참여하는 게 필수적이라고. 됐니? 요즘 많은 학생이 애용하는 우리 마을 개방 화장실 지도는 인근 쌍용고 학생들이 제작한 참여형 지도인데 그 지도에 표시된 개방 화장실 지도는 쌍용고 학생들과 마을 주민들의 참여하여 정보 공유한 결과고 지금도 업데이트가 진행되어 편리하게 이용되고 있다는 참여형 지도가 성공한 뭘 제시해줘? 사례를 제시하면서 이 참여형 지도가 성공하기 위한 요건을 뒷받침해주고 있다는 걸 이해해줘야 돼. 뒷받침해주고 있다. 됐나? 이처럼 각자 파악한 정보를 공유하여 지도를 완성해 나가는 것은 우리 삶 속의 문제를 협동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유용한 방법이야. 이에 거기다가 형광펜 하나 쳐라. 저희 동아리에서는 주변 학교 안전 문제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 여러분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참여형 지도인 불당고 주변 안전 지도를 제작했습니다. 그렇게 참여형 지도인 동그라미 동그라미고 주변 안전 지도를 제작한 목적이, 그 지도를 만든 목적이 나왔지. 뭐야? 정보공유에서 니들의 안전을 도모하고 목적을 가지고 이걸 만들었다고. 됐니? 이 지도는 온라인 지도 서비스를 활용해 제작되었으며 학교 주변에서 교통사고 발생 위험이 큰 곳이나 공사 중인 곳, 보도블록이 파괴된 곳, 유해시설이 있는 곳 등의 학생들의 주의를 필요한 곳을 저희가 직접 조사하여 그 위치를 표시한 지도입니다. 불당고 주변 안전지도에는 학교 주변의 위험 구역들에 대한 정보가 사진과 함께 표시되어 있어 누구나 이를 확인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위험 요인에 대한 정보를 지도에 표시하거나 의견을 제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누구나 새로운 안전정보를 다른 학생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거기 형광펜 하시자. 지도 정보를 활용하고 새로운 정보를 함께 공유하면서 안전사고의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게 참여형 지도 땡땡고 주변 안전지도의 유용성, 뭐 장점이라고 해도 되겠지. 안전사고 발생을 예방할 수 있다는 유용성이 하나 있어. 그리고 하나 더 형광펜 쳐라. 이런 과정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 주변의 문제를 파악하고 우리 지역에 대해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라고 장점이 몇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잖아. 두 개. 그리고를 가지고 앞뒤를 나열한 거 아니야? 그지? 그렇게 불당고 주변 안전지도에 장점이 몇 가지 나왔다고? 태용 몇 가지 나왔어?
네, 두 가지요.
유용성이? 그리고 앞에 이거 대화에 나왔어 안 나왔어 태용?
나왔어요.
앞에 대화에도 이런 내용이 있었지 그지?
네.
땡땡고 불당고 주변 안전지도 접속 방법. 그럼 이제부터 무슨 내용이 나온다는 얘기야? 접속 방법 나온다는 얘기지? 그건 우리 학교 누리집의 학생 게시판 중 몇 월 몇 일자 게시물의 자세한 설명과 함께 제시되어 있다. 불당고등학교 학생이라면 게시물의 설명을 참고해 언제 어디서나 지도에 접속하여 학교 주변 안전정보를 확인하고 입력할 수 있다. 학교 주변의 안전정보는 유동적이므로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이해 파악하고 공유하기 위해서 불당고 학생 여러분의 참여가 꼭 필요하다. 우리 학교가 보다 안전한 학교로 거듭날 수 있도록 불당고등학교 학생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한다면서 3문단에서 참여를 권유 뭐 또는 시험 문제에 동참을 권유하는 내용으로 글을 마무리하고 있다고 해도 맞겠지, 그치? 이런 활동에 참여하고 동참할 걸 권유하면서 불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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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변 안전지도 같이 참여하자라고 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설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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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득하는 글을 쓴 거지, 그치? 그럼 앞에 나왔던 그 유용성들은 이 설득에 뭐가 되겠어? 근거가 되는 거라고 지금. 알겠어, 태용? 확실해?
네.
태용, 태용?
네.
3번에 1번 한번 읽어볼까?
가에서 학생 2가 참여형 지도와 공유의 의미를 언급한 내용이 나의 1문단의 참여형 지도의 완성을 위한 필수 요소로 제시되었다.
1문단의 참여형 지도의 완성을 위한 필수 요소가 뭐야?
필수 요소요?
1문단에서 찾아야 되니까 딴 데는 읽을 필요가 있나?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직접 정보의 수집과 공유에 참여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그래, 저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직접 정보 수집과 공유에 참여하라니까.
네.
그거 가해 학생이가 말했어, 안 했어?
했어요.
그지?
네.
그럼 지훈 2번 읽어봐. 2번. 어딘지도 모르는구나. 응? 3번에 2번 읽어보라고. 지훈 3번에 2번.
가에서 학생 2가 참여형 지도를 통한 정보 공유의 유용성을 언급한 내용이
오.
왜요?
뭐, 네 책을 봐. 3번에 2번을 너 여기 보고 알 수 있어? 지훈.
네?
학생 2가 참여형 지도를 통한 정보 공유 유용성을 언급한 내용이 나의 1문단에서 지도로 정보를 공유하여 편의를 도모한 사례가 주는 시사점으로 제시했대. 나의 1문단에 지도로 정보 공유하여 편의를 도모한 사례로 뭘 제시했냐?
우리 마을 개방 화장실이요.
그 뭐? 우리 마을 개방 화장실 지도, 그지?
네.
그 사례로 제시한 거 맞잖아. 문제 없지?
네.
응.
쌤, 저 화장실 저 진짜 아까부터
아유 씨. 빨리 봐. 다야 3번 읽어봐.
가에서 학생 1이 땡땡로 주변 안전 지도에 대한 학생들의 반응을 언급한 내용이 나의 2문단의 땡땡로 주변 안전 지도가 당면한 문제 상황으로 제시되었다.
자, 다현아.
네.
나의 2문단에 불당고 주변 안전지도가 당면한 문제 상황이 제시가 됐냐?
네.
어디에?
이 지도는 여기 공사 중이고.
어. 그게 그 지도가 당면한 문제 상황 맞아? 그 지도가 당면한 문제 상황이 뭐였는데? 애새끼들이 참여 안 하는 거 아니었어?
네.
그게 이 문단에 어디 나와?
안 나와요.
그런 내용 전혀 나오지 않잖아.
네.
그러니까 답이 3번으로 가는 거지, 3번으로. 응? 그 다음에 서윤아, 4번 읽어봐.
가에서 학생 3이 학생들이 참여하여 얻을 수 있는 이점을 언급한 내용이 나의 2문단에 학생들이 지도를 완성하는 과정에 참여했을 때 기대되는 효과로 제시되었다.
서윤아, 나의 이 문단의 학생들이 지도를 완성하는 과정에 참여하면 참여했을 때 기대되는 효과로 뭐 얘기했냐?
두 개 얘기하고 가세요. 두 개.
그 지도의 정보를 활용하고 새로운 정보를 함께 공유하면서 안전사고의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사고 발생 예방할 수 있고 또
우리 주변의 문제를 파악하고 지역에 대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돼.
그거 다 제시 잘 됐네. 그다음에 서연아, 가에서 학생 3이 동아리 땡땡고 주변 안전지도를 제작하기로 한 취지를 언급한 내용이 이 문단의 땡땡고 주변 안전지도를 제작한 목적으로 제시돼 있대. 아까 전에 우리 이거 제작 목적 얘기하지 않았나?
네.
그지 뭐였어?
학교 주변의 안전문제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여 여러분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잘 제시됐잖아. 그래서 3번이 된 거야. 아시겠어? 상규 4번 가보자고. 상규. 자, 1번 봐봐. 이 문단에서 학교 주변의 위험구역과 관련된 정보를 직접 조사했다고 밝혔기 때문에 필자가 학교 안전 문제에 관심이 있는 주체임을 알 수 있대. 글을 쓴 사람이 학교 주변 인근 위험구역과 관련된 정보를 직접 조사했다고 이 문단에서 얘기했어, 안 했어?
했어요.
그러면 이 사람 학교 안전 문제에 관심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서량. 이 문단에서 온라인 지도 서비스를 활용해 지도를 제작했음을 명시했지. 그지? 그래서 학교 안전 문제에 대해 조사한 과정을 성찰하는 유형의 글 맞아?
아니요.
그게 아니지. 오히려 이 불당고 주변 안전 지도에 대해서 알리고 참여를 설득하는 거야. 아까 이거 설득하는 글 쓰기로 이미 얘기했잖아. 그지, 수빈? 그 절대 이건 성찰하는 유형의 글이 아니지. 어떻게 이게 성찰하는 유형의 글이냐? 맞아? 그럼 무슨 목적을 가진 글이라고?
협상.
네?
아, 설득, 설득.
그래, 설득하는 유형의 글이라는 걸로 고쳐줘야지. 뭐에 참여하라고 설득하라고?
그, 뭐였더라?
불당고 주변 안전지대에 대해서 안전지도, 그거 안전지도 참여하라고 설득하는 글이라고.
아, 맞아요. 네.
씨. 불당고 주변 안전지도에 대해서 알리고 참여를 설득하는 글. 알겠어, 지훈?
네.
그 다음에 5번 가보자고. 이건 고쳐 쓰기니까 앞에 안 보면 못 풀지. 다현. 다현. 기역의 앞 내용과의 연결관계를 드러내면서 그러나를 넣겠대. 기역의 앞문장이랑 뒷문장이 그러나가 들어가려면 대조적인 내용이 나와야 되지, 그치?
네.
근데 앞에 참여하는 게 필수적이고 뒤에가 참여한 사례가 나왔어. 그럼 그러나가 들어갈 리가 있겠냐?
아니에요.
그 다음에 서윤. 문맥상 단어 사용이 적절하지 않아서 유용하는으로 바꿔야겠대. 니은.
니은 없어요.
응? 니은이 없다고?
있어요.
니은이 첫 번째 문단의 네 번째 줄에 애용하는 있잖아.
네.
애용하는이라는 게 많이 사용된다는 뜻 아니야?
네.
근데 거기 유용한으로 바꾸면 말이 돼?
아니요.
당연히 말이 안 되지. 애용하는을 잘 썼는데 왜 바꾸냐고. 그지? 서연, 서연. 문맥의 흐름을 볼 때 접속 표현이 적절하지 않아서 또한으로 바꿔야겠다. 디귿 가볼래? 디귿. 디귿이 뭐니?
가만히요.
다만. 그 앞에부터 보자고.
누구나 이를 확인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위험 요인에 대한 정보를 지도에 표시해? 전혀 아니지, 그치? 또한 위험 요인에 대한 정보를 지도에 표시하거나 의견을 제시할 수 있도록 되어 공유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와야지 적절하지 않아? 그러니까 당연히 답이 3번이었구나 하고 알 수 있을 거예요. 나머지는 다 개소리니까 나쁘지 않게 답이 3번이라고 찾을 수 있다. 됐냐? 그럼 통합 6번 바로 가보자.